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핵심적으로 살펴볼 말씀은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주제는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을까요? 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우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삶의 문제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좋은 모범을 보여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성육신하셔서 사람의 인성을 가지시고 우리와 똑같은 삶을 살아가시면서 우리가 갖는 똑같은 인간의 한계를 가지시면서 사셨습니다. 신성을 가지신 하나님이셨지만 이 땅에 성육하심으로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셨기 때문에 우리와 똑같이 배고프면 음식을 잡수셔야 했고 피곤하면 주무셔야 했고 쉬셔야 했습니다. 우리와 똑같은 한계를 가지셨기에 더욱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하며 사셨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예수님처럼 나의 가장 기본적인 필요보다 하나님을 더 신뢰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가장 중요한 기본적인 필요에 대해 하나님을 신뢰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예수님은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 시험은 예수님으로 하여금 죄를 짓도록 유혹하는 시험입니다. 모두 세 가지 유혹을 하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 첫 번째 유혹이 나옵니다. 삼 절의 말씀을 보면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배고파 하시는 예수님에게 사단이 찾아와서 돌들을 떡덩이가 되게 하여서 먹으라고 합니다. 아주 솔깃한 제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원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사단의 시험을 준비하시면서 사십 일을 금식하며 기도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단은 유혹의 타이밍을 언제로 잡았습니까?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를 유혹의 타이밍으로 삼았습니다. 왜 이 타이밍입니까? 예수님께서 몹시 배가 고프신 상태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배고픔은 우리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필요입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선비가 사흘을 굶으면 남의 집 담을 넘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체면과 의로운 삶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선비일지라도 사흘을 굶으면 남의 집 담을 넘는 도둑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배고픔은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필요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사흘을 굶으신 것이 아니라 사십 일을 굶으셨습니다. 사십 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하셨을 때, 생존의 가장 큰 위협을 받으셨을 때, 사람의 가장 근본적인 필요가 채워지지 않았을 때, 그때 사단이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하여 찾아왔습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고 유혹합니다. 이 유혹이 우리에게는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할 수 없기에 의미가 없는 유혹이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실 수 있는 신적 능력을 가지고 있으셨기에 의미 있는 유혹입니다. 그리고 사단의 이런 유혹의 핵심은 사람의 가장 기본적인 필요가 하나님보다 우선하고 이 필요를 채우기 위해 자신의 힘으로 해결하라는 유혹입니다. 사단은 현재 배가 고픈 육신의 필요에만 생각을 집중하게 하고 현재 채워지지 않는 육신의 필요를 위해서 염려하게 하고 두려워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의 육신의 필요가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도록 유혹합니다. 그리고 이 필요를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해결하라고 유혹합니다. 예수님에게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능력이 있을 테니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지 말고 독자적인 힘으로 문제를 해결하라고 유혹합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한 말씀을 인용하여 그 유혹을 물리칩니다. 사절의 말씀에 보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마귀는 스스로의 힘으로 배고픔을 해결하라고 유혹하였지만 예수님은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으셨습니다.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면 예수님은 자신의 육신의 필요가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기보다 자신의 능력을 더 믿고 신뢰하는 것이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않는 죄를 짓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광야에서 사십 일 금식 직전에 세례 요한에게 물세례를 받을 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고 이 말씀을 굳게 믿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신을 통해서 구원사역을 완성시키리라는 것도 굳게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셨고 하나님의 사명을 믿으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자신이 이 광야에서 굶어 죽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돌보실 것을 굳게 믿었습니다. 결국 이러한 믿음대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의 육신의 필요를 채워주셨습니다. 십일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예수님의 배고픔의 필요를 돌보셨고 채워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가장 중요한 기본적인 필요에 대해서 하나님을 철저하게 신뢰하며 의지하셨습니다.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이 채워주실 것을 믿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아가서 한 가지 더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심히 배고프실 때조차 음식에 대한 필요보다 하나님을 더 신뢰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예수님처럼 나의 가장 기본적인 필요보다 하나님을 더 신뢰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먹고 마시고 입는 것은 의식주로 우리 사람들의 가장 기본적인 필요입니다. 이 기본적인 필요는 우리의 생존과 관련이 있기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은 이 먹고 마시는 문제가, 육신의 필요를 채우는 문제가 근본적으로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육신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시고 우리의 살고 죽는 것을 결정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사십 년 동안 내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일매일 만나를 내리셨습니다. 그날그날 내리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먹고 사는 육신의 필요를 채워주셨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배고픔의 문제를 돌보신다는 것을 확실하게 마음속에 새기고 뼛속 깊이 새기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만나를 보는 것이 아니라 만나를 주신 하나님을 보게 하셨습니다.
어디 먹고 사는 문제만 그렇습니까? 건강의 문제도 그렇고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와 심지어 우리의 죽고 사는 문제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 삶 속에서 특별히 문제가 일어나서 생존의 위협을 받을 때, 그때 두려움에 압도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진정한 믿음입니다. 이런 믿음의 사람들에게 어려운 때는, 위기의 때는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복된 때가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점점 살기 힘들어지고 신앙생활하기 힘들어지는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지 않으면 나는 결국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은 불신앙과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불순종에 대한 모든 위험을 내가 다 감당해야 합니다. 기독교 영성 전문가인 브레넌 매닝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을 한 단어로 정의한다면 그것은 신뢰다. 어린아이처럼 신뢰하며 맡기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제자도의 결정적 정신이다. 그리고 이 신뢰는 우리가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선물이다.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신뢰는 우리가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할 선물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이십니까? 사랑의 아버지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들을 주실 만큼 우리에게 마음을 쏟으시는 분이십니다. 나를 만나주신 하나님, 아빠가 되어주시고 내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더욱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면서 모든 어려움들을 하나하나 이겨나가고 극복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의 먹고 마시는 문제, 살고 죽는 모든 문제가 하나님 손에 달려있음을 저희들이 알게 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기본적인 필요를 하나님이 채워주신다는 것을 알게 하시고, 우리는 예수님처럼 나의 기본적인 필요보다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신뢰할 수 있는 신앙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시고 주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